욥기 십육 장에는 엘리바스의 두 번째 연설에 이은 욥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이미 어제 한번 확인했듯 이 엘리바스로 시작되는 두 번째 이야기로부터는 친구들이 상당히 격앙된 어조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과거에는 첫 번째 발언에서는 그래도 그 욥의 죄악을 지적을 하며 이 모든 현상을 볼 때 너는 죄악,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다. 그 죄가 간단한 거겠느냐. 그러나 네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 너를 반드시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번성케 하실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다면 두 번째부터는 이제 회개와 회복에 관한, 그러니까 회복에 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회개는 맞는데 하나님 너를 돌이키실 것이다. 너를 다시 고치시고 너에게 다시 번성케 하실 것이다. 라는 이런 차원의 이야기는 없습니다. 상당히 친구들도 기분이 나빴다. 왜냐하면 한두 번 충고했을 때, 아, 그래, 내가 뭔가 있는 것 같아, 뭐 이렇게 됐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 끝, 끝없이 계속해서 자신의 무지함을 증명하고자 계속해서 이 논쟁을 하니 친구들도 마음이 많이 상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에 대한 응답이 바로 이 욥의 이 이야기가 십육 장, 십칠 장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이 친구들에 관해서 너희는 오히려 나를 번뇌케 하는 안위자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 절을 보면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번뇌케 하는 안위자로구나. 이 번뇌케 하는 안위자라는 이야기는 지금 엘리바스가 십오 장에서 어떤 말을 했었냐면 자신은 지금 자신과 또 친구들이 하는 모든 이 두 명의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자로 보내셔서 우린 지금 하나님 대신 너를 위로해 주, 주러 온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었지요. 마치 자신들은 욥을 지금 다시 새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면 진정 위로자가 된다라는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과응보의 원리를 가지고 네, 이 욥의 죄악을 지적해내고 그걸 찾아내서 드디어 회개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고침을 받으면 그것이 우리가 진정 위로자가 되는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자신들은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위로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욥은 그 일에 대해 뭐라고 얘기했냐? 너희는 오히려 나에게 고통만 더하는, 고난만 더하는 거짓 위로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 절에 보면 허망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이 허망하다라는 말은 히브리 원어는 그냥 바람입니다. 바람.
바람이라는 것은 그 눈에 보이지도 않죠. 딱 스쳐 지나고 나면 끝인 거예요. 이 허망하다라는 말입니다. 이 허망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동시에 이 바람도 보면 이런 바람이 또 이렇게 불다가 끝나는가 하면 또 좀 이따가 또 불고 또 불고 이런 식이죠. 지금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런 거예요. 가치는 없지만 직접 느낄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불고 있는 그런 바람처럼 이 허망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격동되어 이같이 대답하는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너에게 내가 무슨 잘못한 말을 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격동해가지고 격앙된 말을 하느냐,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저주의 말을 퍼붓느냐, 그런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 절을 보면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말을 지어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나도 너희처럼 할 수 있다. 너희가 만약에 나랑 똑같은 자리, 나랑 반대 입장에 있어서 너희가 이런 재앙을 받고 고통의 자리에 있다면 나도 얼마든지 너희들 잘 생각해봐라. 너희가 지은 죄가 있으니까 이런 재앙을 당하지. 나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오 절을 보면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러나 나는 너희처럼 하지 않는다. 나는 오히려 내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한다. 내 말로써 너를 어떻게든 좀 더 세워주고 강하게 하는 말을 할 것이고, 내 입술, 입술로 너희의 위로, 너희를 위로함을 통하여 너희의 근심을 다 풀어줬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엘리바스라든지 빌닷과 소발은 이 욥에 대해서 지금 상당히 욥의 마음을 상처를 주고 지금 당하는 고난보다 더 아프도록 만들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욥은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억울함을 당하는 건데, 실제로 우리가 잘못이 있을 때에도요, 그 잘못을 그 잘못 그대로 지적을 하면요, 괜히 기분이 나쁘죠. 그럼 너는 괜찮냐? 너는 깨끗하냐? 이걸 이렇게 마음속 거부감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누가 범죄했다든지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이야기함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같이 세움을 받을 수 있을까? 우리가 필요한 것은 나도, 나도 똑같은 죄인의 자리에 서 있다. 나도 똑같은 죄를 저질렀다. 아니, 나는 그보다 더하다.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우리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죄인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내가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그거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존재다. 이걸 늘 기억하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아, 우리는 보통 이게 처음에는 예수 믿을 때는 다 죄인이다. 아, 나 같은 죄인을 하면서 이 세상에 가장 큰 죄인 나처럼 여겨지며 고백을 하죠. 그리고 우, 웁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죠. 근데 조금 지나서 신앙생활하다 보면 우리는 다 도덕적 경건주의에 쉽게 빠져버리게 돼요. 그래서 마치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처럼 이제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신앙이 어리, 어리거나 아직 또 이 여러 가지 범죄 가운데 있는 사람을 보면서 야, 너 그것밖에 못하겠느냐? 나는 안 그랬어. 마치 그렇게 생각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예, 팀 켈러 목사님이 하는 것처럼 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죄인이다. 더 한심한 죄인이다라는 생각을 늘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지은 죄, 내가 생각했던 모든 것, 그보다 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늘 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진다면요, 우리는 그 어떤 누구를 향해서도 쉽게 오늘 욥의 친구들처럼 야, 너 그 죄 때문이야, 이렇게 쉽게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위로자가 된다는 것은요, 그들의 아픈 형편들 또는 그들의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함을 같이 붙들고 나가주는 거야. 그래, 나도 과거에 그랬었어. 나는 너보다 더 심했었지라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고 그들을 다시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위로의 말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지금 친구들은 야, 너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너를 다시 굳세게 하시고 다시 번성케 하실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실질적인 면에서 보면 오히려 그들은 욥을 번뇌케 하는, 더 고난만 가중시키는 그런 자들이었다. 오히려 거짓 위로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차라리 나 같으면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나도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인과응보의 원리 가지고 말할 수 있지만 나는 오히려 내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내 입술의 위로로 너희를 다시 모든 근심을 풀어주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이러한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언제나 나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죄인이다 늘 기억하시고, 나는 내가 생각했던 난 이런 은혜를 받았구나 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를 받은 자임을 늘 기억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육 절 이하로부터는 십칠 절까지 하나님을 향한 탄식이 드러납니다. 뭐 여기 탄식들은 그냥 이 말 자체만 읽어봐도 아, 하나님을 향하여 그가 어떻게 지금 그 울부짖고 있는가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 칠 절에 이제 주께서 나를 곤고케 하시고 나의 무리를 폐괴케 하셨나이다. 나를 곤고케 하시고 나의 무리, 이 나의 무리라는 건 나의 가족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가족들을 다 폐괴케 하셨다. 그리고 팔 절을 보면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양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나의 죄를 증거하나이다. 지금 하나님이 나를 지금 이렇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하셨다. 물론 어, 욥이 욥기 이 장에 보면 욥이 했던 이야기가 있었죠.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재앙도 함께 받지 않겠느냐라고 했을 때 그때의 이야기와 그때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와 여기 이 탄식은 좀 질적으로 다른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장에서의 그 우리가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은요, 어, 그냥 일반적인 신들, 신들에 대한 사람, 사람들의 생각들, 그런 차원에서 신은 조금만 변덕을 부리면, 그렇죠? 나에게 뭐 잘해줄 수도 있지만 금방 돌이켜서 재앙도 내릴 수 있는. 그래서 언제나 사람들은 그 신을 달래기 위한 그 마음이 나에게부터 변덕스럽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달래는 것이 그들의 신앙이에요. 그렇지만 여기에 이 모습은, 이런 고백들은 그건 아닙니다. 그건 뭐냐? 지금 이 고난은 분명히 하나님이 내리신 거다. 물론 그 이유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만 집중되어서 지금 이 탄식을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친구들하고는 뭐 이제는 친구들에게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육 절을 보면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나니 잠잠한들 어찌 평안하냐. 이건 뭐냐면 친구들에게는 이제는 하소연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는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의 자리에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의 힘을 또 이 세상의 어떤 것들을 의지하다가 다 막혔을 때 더 이상 우리는 세상에 소망이 없다. 그 누구를 내가 바라보겠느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죠. 그 여러분이 기도원에 갔다 생각해요. 기도원에 처음부터 뭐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가던가요? 하나님 도대체 왜 제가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됩니까? 왜 이런 고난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까? 제가 도대체 뭘 잘못했지요? 라고 쏟아붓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지상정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지금 마치 여러분 기도원 찾아가는 것은 왜 찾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부르짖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런 차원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욥은 이 탄식을 해도 그것이 우리가 볼 때 이게 불신앙 아니냐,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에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하지만 지금 욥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도 보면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군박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대적이 되어 뾰족한 눈으로 나를 보시고, 이, 이 모든 것들이 보면 하나님 나를 이렇게 고난의 자리로 몰아넣으셨지만, 나에게 진노하셨지만, 그렇지만 나는 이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께 쏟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 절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벌리며 나를 천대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이 친구의 모습이죠. 하나님이 나를 경건치 않은 자에게 붙이시며 악인의 손에 던지셨구나. 예, 오히려 지금 친구들이 악인이 되는 경건치 않은 자처럼 묘사를 합니다. 십이 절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던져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 살로 나로 사방으로 쏘아 인정없이 내 허리를 뚫고 내 쓸개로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꺾고 다시 꺾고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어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자, 이처럼 지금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다라는 것은 이건 내 죄악의 결과가 아니다라는 이야기지요. 과거에는 무조건 나는 잘못한 거 없다 이렇게 나갔다면, 어, 물론 자신, 그 십칠 절의 마지막에도 이것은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이 모든 것, 나는 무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왜 이렇게 하셨냐라고 하는 것, 결국은 하나님이 뭔가 목적을 갖고 계심에 틀림이 없다라는 것을 지금 그가 고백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내 죄악의 결과로, 인과응보의 원리로 내가 뭘 잘못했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이렇게 하나님 날 치신 것은 뭔가 다른 뜻이 있다라는 것을 그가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 알고 알아나가는 과정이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이하로부터 이제 하나님을 향한 탄식이 더욱더 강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십팔 절 보면 땅아 내 피를 가리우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으로 쉴 곳이 없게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 땅아 내 피를 가리우지 마라 라는 것은요, 예, 보통 이런 게 있죠. 어, 뭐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 뭐 가다가 길, 이제 산길을 가다 보니까 어떤 짐승이 찢겨 죽어가지고 피가 흘렀다. 그러면 그냥 저기 물론 징그럽겠죠. 어떻게 합니까? 흙으로 땅, 이렇게 흙으로 덮어버리죠. 덮어버리고. 그래서 그 흔적을 다, 다, 다른 사람이 못 보도록 하는 거죠.
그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창세기 사 장 십 절에 보면 제삼 제 때문에 가인이 아벨, 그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그 죽였을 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니라. 아마도 뭐 동생을 쳐 죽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다 가리고 뭐 이랬던 거기보다는 정말 그대로 드러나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뭐냐면 상당히 시적인 표현인데요. 그러니까 땅이 하늘을 향하여 지금 호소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호소하는 겁니다. 그 피가 호소, 그대로 다 드러남을 통하여 하늘에서 딱 보니까 피가 보인다는 거죠. 그걸 다 덮어버리고 다 감춰버리면은 하늘이 못 보는데 그게 다 드러나면은 하늘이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억울함을, 그 피를 보시고 오늘 내 억울함을 갚아달라. 그런 차원에서 바로 지금 땅이 내 피를 가리우지 말아라. 흙으로 덮지 말아라. 그런 이런 표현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지금 억울하다. 나는, 나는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내 기도는 정결하다. 그러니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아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뭐 욥이 뭐 피를 흘렸다 뭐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억울함을 하나님이 그대로 듣도록 다 보도록 하라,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십구 절에 보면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보인이 높은 데 계시니라. 그래서 땅으로 하여금 내 피를 가리우셔서 하늘이 그대로 그것을 볼 수 있도록 함과 동시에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다. 그 증인이 누구겠습니까? 거기 보인이라는 것은 변호자다. 나의 증인과 변호자가 하늘에 계시다. 하늘에 계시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지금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존재는 없거든요. 과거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욥이 막 탄식을 쏟아부을 때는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누가 좀 판결해 줬으면 좋겠다. 그랬었거든요. 그죠? 하나님과 나 사이에 누가 판결해 줬으면 좋겠다. 물론 그 이상의 판결자가 없는 건 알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은 뭐라고 하느냐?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다. 나의 보인이 위에 계시다라고, 높은 데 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밖에 내 증인이요, 나를 변호해 주실 분은 그 누구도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초점을 지금 계속해서 맞추어 나가는 겁니다. 탄식도 하나님 나를 이렇게 치셨습니다. 나는 비록 잘못한 게 없, 나 생각도 안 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친 게 분명합니다. 이게 뭐 우연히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어, 그냥 내가 우연한 재앙을 만나는 거 아니다. 이건 하나님이 나를 손대신 거다라고 하는 고백, 그 탄식과 오늘 나의 증인과 내 무죄함과 내 결백함을 내 그 증인을, 증인이 서실, 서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변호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어 나가는 겁니다. 자, 이십 절 보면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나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변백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변백한다는 것은요, 올바르게 잡아준다, 아, 중재한다 그러는 겁니다. 지금 친구들은 나를 정죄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고 나의 변호사가 되시고 오히려 나를 오히려 이 친구들 사이에서 올바르게 잡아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십이 절 보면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그 모든 나를 향하여 깨끗하다 하시다고 하는 이 증거의 말, 이 변호자의 말을 빨리 요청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는 욥의 이야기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죠. 처음에는 그 고통 때문에 얼마나 심했는지 그 고통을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빨리 끝내버렸으면 좋겠다. 하나님, 나를 좀 빨리 그냥 어떻게 하시죠. 이랬던 차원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물론 그것이 하나님 내리신 재앙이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 나를 이렇게 치셨다라고 하지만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 문제의 해결은 결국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신앙인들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문제 해결은요, 하나님 안에서요. 다른 데서 찾아보면 안 됩니다. 이번에 이제 결혼식 갔었을 때 우리 <laughs> 뒤에 계신 분들은 하나도 못 들으셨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그래도 앞에 있으니까 좀 들었는데요. 그 주례하는 목사님이 이제 그 교회가 여자 목사님이니까. 근데 그 목사님이 우리 또 김종 목사님이 조석에서 계속 걱정이 되는 거예요. 혹시 잘못된 교회는 아닌가 했는데 제가 보니까 이제 여자 목사님들은 그런 분이 많아요. 좀 신령파가 좀 많긴 합니다. 뭐 기도하면서 치유의 은사가 나타나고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요. 기도를 하다가 사람이 와서 교회를 하시는 오백 명 하니까 상당히 많이 하죠. 예. 근데 예, 말씀을 상당히 강조하는 분이었더라고요. 근데 그 주례하는 <laughs> 이야기 가운데 그 이야기가 바로 이래요.
이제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이야기가, 이런 문제가 또 부부 안에 있겠죠. 남편으로서 또 아내로서 또 자식으로서 부모를 섬기는데 또 장인과 아니 장인은 안 계시고 또 장모를 섬기며 또 시부모를 섬기며 뭔가 문제가 있겠죠. 그러면 사람을 찾아가지 말고 왜? 말씀, 성경을 찾아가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중심을 모으겠구나라는 것은 좀 제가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죠. 결국 하나님 안에서 문제 해결을 갖는 거예요. 부부의 관계 속에서 그렇죠. 많은 에, 이미 부부의 경험을 한 사람도 있겠죠. 부모들이 먼저 다 그걸 했고 있고 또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앞서 결혼한 선배들이 다 있겠지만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성경을 봐라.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욥은 결국 하나님 안에서 문제 해결을 하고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습니다. 언제나 이 세상, 물론 세상에 많은 경험자들이 있겠죠. 또 세상에 지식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언제나 크리스찬은 하나님 안에서 문제 해결을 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문제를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임을 고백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욥은 점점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보게 됩니다. 물론 탄식도 하나님을 향한 탄식이지만 마치 어린 자녀들이 부모의 품에 안겨서 마치 어머니의 가슴을 두드리며 왜 그랬냐라고 탄식하며 우는 것처럼, 그렇지만 그것이 어머니기에 아버지기에 가능한 것처럼 오늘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점점 들어가며 모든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쏟아내고 결국 하나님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 신앙의 삶의 됨을 다시 한번 주 앞에 고백합니다. 세상에 많은 경험이 있고 지식이 있는 사람들, 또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야, 너 여기서 문제 해결을 찾으라 하지만 우리도 그것을 찾아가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내 안에 문제 해결이 있다. 나의 안으로 들어와라. 내 앞으로 찾아와라. 나에게 고백하라. 나에게 다 쏟아내라 하시는 이 음성을 듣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